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헤리티지 조지아 성경의 부동산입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laughs> 오늘 저희는 오번에 왔습니다.
네.
예, 조지아에 있는 오번, 알라바마 말고, 그죠? 네, 네,
네, 조지아 어번입니다. 여기가 둘루스에서 한 36분 정확하게 걸리고요.
네,
어번이 지금 귀넷 카운티하고 베로 카운티하고 중간에 이렇게 두 카운티로 되어 있는 city이긴 한데요.
네,
저희가 와 있는 곳은 베로 카운티에 있는 어번이고요.
네, 네,
다운타운은 베로 카운티에 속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지금 어번에서 개발을 대대적으로 하려고 그러는 아주 중심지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예, 네, 아주 좋은 동네로 발전될 것 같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본집은 좀 현관부터 좀 틀리게 생겼어요.
네, 여기 builder가 원래는 이제 캘리포니아의 라이프스타일을 많이 지는 builder가 여기를 건축을 해요.
예, 예,
그래서 단지 자체가 굉장히 요즘 젊으신 분들 포커스에 맞춰가지고 심플하고요.
네, 네,
가격도 굉장히 affordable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걸어서 갈 수 있는 다운타운의 식당이라던가 슈퍼마켓이라던가 library라던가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네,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집 안으로 들어오면 그냥 open concept이죠.
네, 예.
심플하고요. Family room 아담하게 fireplace 있고 옆에 side yard로 나가는 이제 네네, side yard가 있어요.
Side yard라고 불러요? Backyard가 아니고?
네네. Parking장이 뒤에 있는 집들은 side yard가 있습니다.
네,
Model home 있는 데가 길가하고 가까워서 좀 차 소리가 들리긴 한데 안쪽으로 집을 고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예.
Pave 해놓고 네, 가족들이나 친구들, 지인들하고 entertain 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뒤에 저렇게 잔디 비슷한 것도 깔아놔.
네, 이제 builder들이 이렇게 그렇게 큰 돈 들이지 않고 잔디도 인조 잔디 해놓고 돌도 깔아놓고 저렇게 pave도 해놓으면서 Yard를 관리를 펜스 있으면서 사용할 수 있게 잘 만들어 놨고요.
네. 이것도 이쁘다. 왠지 모르게.
네, 이렇게 지붕이 있어서.
비는 다 맞지만.
<laughs> Family room도 3명이 앉을 수 있는 소파랑 2명 앉을 수 있는 chair하고 이렇게 갖다 놨는데 사이즈도 아주 아늑하고요.
네. 네.
네. Formal dining room은 없는데 여기 이렇게 breakfast area 편하게 이렇게 뭐 사용할 수 있는 예쁜 공간이랑 네, lighting 너무 예쁘네요.
네. 그러게요.
<laughs> 그 다음에 quartz countertop이 있는 이제 island가 있는 주방입니다.
네.
여기가 한 2200에서 2400 되는 그런 square footage 있는 집들이 있거든요.
네.
방 3개에서 방 4개.
네.
지금 model home은 방 4 개예요.
방 1짜리요?
네네네. 가격대는 이제 40만 초반 정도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옆에 조그만 룸도 있어요. 오피스처럼 사용해도 괜찮고요. 그래서 밖에 아까 대문 있는 데랑 French door 옆에 있어서 시원하게 되어 있고 bedroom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오피스로 사용할 수 있는 또 아담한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들어가는 입구도 크고요. 1층 화장실도 굉장히 널찍해요. 샤워 시설로 꾸며져 있고요.
보통 샤워실보다 한 칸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좀, 네, 넓죠.
네, 넓어요. 네.
네, 그래서 앉을 수도 있고, 네. 화장실이 널찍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model home 오피스를 사용하고 있는 곳이 이제 two-car garage가 있는 공간입니다.
아, 네. 네.
네. 지금 여기에 있는 콜렉션 1, 2, 3, 4 여기에서 디자인 옵션을 고르실 수 있으면
아, 저거 다 이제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네. 네.
네. 우와, 2층,
계단이 넓죠?
예, 되게 넓은데?
네. 계단 올라갈 때도 넓어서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두 명이 올라가도 이렇게 널널하네.
네.
와, 괜찮은데?
올라오자마자 오른쪽은 로프트로 사용할 수 있게 또 하나의 엔터테인먼트 할 수 있는 공간과 뭐 일을 해도 되고 예쁘게 이렇게 잘 꾸며 놓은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방인데요. Double bed가 들어와 있고 nightstand 양쪽에 있는데도 전혀 답답하지 않고 창문이랑 밝게 예쁜 방이 있습니다.
네. 세탁실.
세탁실, 큰 드럼 세탁기 2개, 드라이어까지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네.
복도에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싱크가 2개 있어서 각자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tub도 있고요. 인테리어도 심플하고 모던하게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하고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화장실로 이렇게 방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맞죠. 와, 창문이 되게 있어서 되게 밝다, 집이.
네, 창문이 앞에 하고 뒤쪽만 있는 게 아니라 사이드도 있으니까 네, 채광이 방 안에까지 밝아요.
네, 훨씬 낫네요. 오케이. 그럼 이제 마지막.
대망의
금방 또 기대된다, 이 집은 왠지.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렇게 크지 않네요. <laughs>
네, 이 집 자체가 square footage가 2200 정도 조금 넘는 space인데 2200 치고 방 4개 정도 나오니까 사이즈 괜찮죠.
네.
인테리어를 이 모든 색깔이 그 방마다 같이 어우러지게, 여기는 black하고 green하고 gray거든요.
네.
네, 그래서 모든 색깔이 너무 잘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 있네요. French door로 열고 들어가는 master bedroom에는 샤워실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네.
화장실하고 double vanity, quartz countertop.
네.
예쁘다.
네. 욕조가 없다, 근데.
네, model home은 이제 샤워로만 해놨지만 네, 욕조를 add 하실 수 있고요.
네. 네.
이제 바로 옆에 walk-in closet이 네, 크게 있어요.
네. 네.
옷 많이 걸을 수 있게.
옷방은 크네.
네. 어떻게 보면 townhome 같은 사이즈인데 집에서 townhome보다는 좀 private하게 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이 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옆집 잘 봤습니다. 이게 어느 동네에서 온 스타일이라고요? <laughs>
<laughs> Builder는 originally 플로리다에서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이때까지 본 집이랑 진짜 좀 틀리네요.
네. 집 안에서 뭐 아파트 같은 느낌도 살짝 나면서 콘도 같기도 하고 townhome 같기도 하고 근데 아담한 집이고요.
네. 타운홈 같기도 하고, 싱글룸. 네.
네. 요즘 유행하는 디자인들이나 그런 feature들이 집 안에 있고요. 네.
저 지금 side yard?
네.
네, 그것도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요즘 builder들이 side yard 짓는 집들을 많이 짓는데 왜 그럴까요?
네. 아, 그거 왜 그럴까?
앞에 parking장이 없고 집 앞에 보통 driveway가 있고 들어가는 입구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driveway랑 parking장이 뒤에 있을 경우에 side yard가 생깁니다. 뒷마당이 없어서.
아, 그렇구나. 근데 왜 난 처음 봤지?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요 집은 이제 가격대가 한 얼마 정도 될까요?
여기는 이제 3 bedroom은 39만 9천부터 시작하고요. 4 bedroom은 40만 불 초반대부터 시작합니다.
네. 네. 투자용도 가능한 동네인가요?
투자용은 캡이 20% 있어가지고 지금 7채 투자용으로 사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 동네 뭐 학군이나 그런 거는 당연히 자막으로 넣어드릴 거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